여러분, 우리가 매일같이 이용하는 이 복잡한 철도망, 이 뒤에는요, 모든 걸 조율하는 보이지 않는 시스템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열차 집중 제어 장치, 우리가 씨티씨라고 부르는 건데요. 오늘 바로 이 철도의 숨겨진 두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진짜 수천 대의 열차가 쉴 새 없이 이 선로 위를 오가는데 어떻게 큰 사고나 혼란 한 번 없이 매일같이 이렇게 정확하게 딱딱 움직일 수 있는 걸까요? 네, 바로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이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CTC 시스템에 숨어 있습니다. 네, 이 한 문장이 모든 걸 딱 설명해 주죠. 씨티씨는요, 단순히 뭐 신호만 제어하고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평범한 정상 상황은 물론이고 정말 위급한 비상 상황까지 모든 걸 지휘하는 철도 운영의 핵심, 말 그대로 두뇌인 셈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떤 순서로 알아볼지 간단히 짚어볼게요. 먼저 철도의 숨겨진 두뇌가 뭔지 알아보고 그 관제센터는 어떻게 생겼는지, 또 문제가 생겼을 때는 어떻게 대처하는지, 그리고 이 시스템이 어떻게 궁극의 팀 캡틴 역할을 하는지, 마지막으로 차세대 두뇌는 어떤 모습일지 이렇게 쭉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선로의 질서를 만드는 이 숨겨진 두뇌, 열차 집중 제어 장치. 이게 대체 정확히 뭘 하는 시스템인지 그 정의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CTC, 그러니까 Centralized Traffic Control. 이름 그대로 중앙에서 모든 교통을 집중해서 제어한다는 뜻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엄청나게 넓은 지역에 흩어져 있는 그 모든 열차의 움직임, 또 신호등, 선로 바꾸는 장치들. 이걸 전부 단 한 곳, 바로 관제센터에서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통제하는 어마어마한 시스템인 거죠.
그럼 이 시스템이 하는 일을 한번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게요. 가장 먼저 최적의 열차 운행 스케줄을 짜는 계획 단계가 있고요. 그리고 모든 게 이 계획대로 잘 굴러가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지켜보는 감시 역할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필요할 때는 직접 신호를 바꾸고 선로를 움직여서 명령을 내리죠. 계획, 감시, 명령. 딱 이 세 가지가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두뇌 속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이 씨티씨라는 시스템을 이루고 있는 아주 중요한 다섯 가지 핵심 요소가 있거든요. 하나씩 해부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바로 눈입니다. 열차 감시 시스템 티엠에스라고 하는데요. 관제센터에 가면 보이는 그 거대한 화면 있죠. 바로 그겁니다. 이걸 통해서 관제사들은 전체 노선에 있는 모든 열차의 위치, 상태를 그냥 한눈에 쫙 파악할 수 있는 거예요. 정말 무슨 신처럼 모든 걸 내려다보는 느낌이겠죠?
다음은 계획가에 해당하는 자동열차 감시 시스템 에이티에스입니다. 이게 아주 똑똑한 녀석이에요. 미리 짜둔 운행 계획을 바탕으로 열차 속도나 운행 간격 같은 걸 자동으로 알아서 조절해줘요. 그래서 전체 흐름이 항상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정말 스마트한 스케줄 매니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뇌가 생각하고 눈으로 상황을 봤어요. 그럼 이제 이걸 실행에 옮길 손이 필요하지 않겠어요? 바로 그 역할을 하는 게 연동장치, 인터페이스입니다. 관제센터에서 저기 선로 바꿔 하고 명령을 내리면 그걸 받아서 현장에 있는 신호등을 켜고 선로 전환기를 철컥 하고 실제로 움직이는 거죠. 씨티씨의 진짜 손과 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게 따로 놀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두뇌, 눈, 손, 이 모든 걸 하나로 쫙 연결해주는 신경계가 바로 통신 시스템입니다. 우리가 아는 엘티이알 같은 철도 전용 통신망을 통해서요, 관제센터랑 선로 위의 장비들, 그리고 달리고 있는 열차 사이에서 데이터가 정말 쉴 새 없이 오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기술의 가장 꼭대기에는 결국 마음, 바로 사람이 있습니다. 시스템이 아무리 완벽하게 자동화되어 있다고 해도요, 정말 예상치도 못한 돌발 상황이 터졌을 때는 베테랑 관제사의 경험과 판단력이 절대적으로 중요해집니다. 결국 최종 결정은 사람이 내리는 거죠.
자, 그런데 시스템이라는 게 항상 완벽하게만 돌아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다음으로는요, 뭔가 좀 잘못됐을 때 이 씨티씨가 어떻게 문제를 딱 감지해내고 우리 승객들의 안전을 지켜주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씨티씨는요, 정말 이십사 시간 내내 여러 종류의 고장을 감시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어? 신호등 색깔이 왜 안 맞지? 하는 경우나 선로 전환기가 말을 안 듣는다거나 분명 비어 있어야 할 선로에 뭔가가 있는 걸로 나온다거나 아니면 갑자기 장비랑 통신이 뚝 끊겨버리는 이런 이상 신호들을 즉시 잡아내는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게 있어요. 시스템이 고장을 딱 발견하면 이걸 두 종류로 나눈다는 거예요. 먼저 vital 고장. 이건 뭐냐면 즉각적인 안전에 위협이 되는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걸 감지하는 순간 시스템이 그냥 바로 관련 열차를 자동으로 멈춰 세워버려요. 반면에 non-vital 고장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이건 운행에는 문제가 생기지만 당장 위험한 건 아닌 경우예요. 이럴 땐 관제사한테 경고를 보내서 사람이 직접 확인하고 조치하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문제가 생겼을 때 대응 단계는 이렇습니다. 일단 고장을 감지하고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등급을 매겨요. 그 다음엔 시스템이 일단 무조건 가장 안전한 상태, 그러니까 fail-safe 모드로 자동으로 바뀌어버립니다. 그 후에야 관제사가 상황을 넘겨받아서 수동으로 열차를 통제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런 상황에 맞춰서 씨티씨는 크게 네 가지 모드로 움직입니다. 평소에는 시스템이 알아서 다 해주는 자동 모드로 돌아가고요. 어디 공사하는 구간이 있거나 하면 반자동 모드를 씁니다. 그리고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고장이 나면 관제사가 직접 다루는 수동 모드로 정말 최악의 상황에서는 모든 걸 멈춰 세우는 비상 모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자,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씨티씨가 그냥 혼자서만 똑똑하게 일하는 게 아니고요. 사실은 수많은 다른 자동화 시스템들을 이끄는 팀의 캡틴 같은 존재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보시죠.
네, 바로 이겁니다. 모든 자동화 계층의 최상위 지휘자. 철도에는 정말 여러 단계의 자동화 기술이 있거든요. 근데 씨티씨는 그 모든 기술들의 가장 꼭대기에서 마치 오케스트라 전체를 지휘하는 지휘자처럼 움직이는 거예요.
이 지휘 체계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맨 위에서 씨티씨가 큰 그림을 그려줍니다. A열차 B경로로 출발해 하고 명령을 내리죠. 그럼 그 바로 아래에 있는 연동장치가 그 명령을 받아서 실제로 선로를 바꾸고 신호를 딱 켜주는 물리적인 준비를 끝냅니다. 그 다음엔 열차 안에 있는 속도 제어 장치나 자동 운전 장치가 그 정해진 길을 따라서 안전하게 열차를 움직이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역에 도착하면 스크린 도어까지 착 하고 열리는 거죠. 이 모든 게 하나의 명령에서부터 시작해서 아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야기네요. 기술은 계속 발전하잖아요. 그럼 이 철도의 두뇌, 씨티씨는 과연 앞으로 어떻게 더 똑똑해질까요? 그 미래를 살짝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미래의 씨티씨는요, 이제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그냥 정해진 계획만 따라가는 게 아니라 시스템 스스로가 최적의 운행 패턴을 찾아내고 심지어는 고장이 나기 전에 미리 예측까지 하게 될 거예요. 또 CBTC 같은 차세대 신호 시스템하고도 훨씬 더 긴밀하게 합쳐져서 지금보다 상상 이상으로 정밀하고 효율적인 운행이 가능해지는 거죠.
오늘 이야기 이 한 문장으로 딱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씨티씨는 그냥 기계장치가 아니라 운행 안전이라는 절대적인 목표를 지휘하는 두뇌라는 것. 그리고 어떤 비상 상황이 닥쳐도 철도를 지켜내는 최후의 결정권자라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이렇게 점점 더 똑똑해지는 에이아이가 관제실의 핵심 역할을 맡게 된다면, 과연 미래 철도의 최종 지휘자는 지금처럼 계속 사람일까요? 아니면 그 자리를 에이아이에게 내주게 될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